자, 여러분들이 이제 열심히 geopotential tendency equation을 유도를 했으니까요. 얘를 가지고 뭘 알 수 있는지를 조금 파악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방정식이 솔직히 말하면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 것은 사실이에요. 사실 학부 수준 학생한테 이 방정식을 주고 아, 이 방정식을 뭐랄까 해석을 하라고 하면 사실 도대체 뭐 하는 짓인가 하는 생각이 들죠. 근데 하지만 조금 여러분들이 물리수학에 대한 지식이 조금만 있으면 사실은 이 방정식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그리고 우리가 그간 역학에서 배웠던 의미들을 조금 따져보면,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한 가지만 숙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걸 위해서 좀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자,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그림을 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geopotential tendency equation에서 이제 나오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vorticity가 F0분의 1이 곱해져 있긴 하지만 이제 geopotential의 Laplacian 형태로 표시가 된다라고, 물론 지균 vorticity죠. 그러니까 Laplacian의 형태로 설명이 된다라고 이제 우리가 계속 얘기를 하고 써왔죠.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보면 이제 대기상에서 이런 식으로 기압골과 기압능, 다시 기압골 이런 식으로 존재할 때 vorticity는 실제로 어떻게 존재하냐면 여기서는 우리 물리적으로만 따져보면 여기선 이런 식의 시계 방향, 아니, 반시계 방향 회전이 있으니까 여기서 양의 vorticity가 막 이렇게 쌓여 있을 것이고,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는 뭐죠? 음의 vorticity가 쌓여 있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자세히 들여다보면 특징적인 부분이 있어요. 뭐냐? geopotential이 낮은 곳에 양의 vorticity가 생겨요. 그래서 anomaly의 관점에서는 geopotential이 그러니까 이제 평균값을 뺐다라고 치면 이제 geopotential의 뭐 평균값을 뺀 값을 geopotential의 이게 prime이라고 합시다. 그럼 저기압 지역은 음수겠죠. 그렇죠? 맞아요. 이곳에서 vorticity는 양의 값이 나와요. 그러니까 둘이 부호가 반대인 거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 여기를 보면 이제 geopotential의 주변부하고의 차이, anomaly를 보면 geopotential anomaly가 양수인 곳에서는 오히려 vorticity가 음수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양의 vorticity는 음수니까 vorticity로 나타내면. 자, 이거 왜 이런가에 대한 것은 굉장히 명쾌하게 이 식이 알려줘요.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geopotential이 이런 식으로 사인, 코사인과 같은 삼각함수 형태를 와 유사한 모습을 가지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사실은 저 geopotential의 사실은 뭐 prime이긴 하지만 이 녀석을 사인 함수, 예를 들면 x의 x 방향의 사인 함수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여러분들이 물리수학에서 배웠을 테지만 저런 형태의 어떤 함수를 연속적으로 이렇게 연결된 함수를 우리가 사인과 코사인의 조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것을 배웠죠. 그렇죠? 그것을 이제 Fourier series라고 한다라고 했죠. 그렇죠? FOU 배웠을 거예요. 푸리에 수학자고, 그래서 사인과 코사인의 조합을 하면 물론 파수가 여러 개가 있겠죠. 예를 들면 엄밀히 말하면 뭐 이런 식인 거죠. 조금 공간을 봅시다. 저런 식의 geopotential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형태를 x쪽만 따진다고 치면 뭐 이런 거예요. 코사인 x 뭐 앞에 계수가 있겠죠. 뭐 c1 플러스 뭐 a1이라고 씁시다. a1 여기 b1 sin x, 그러니까 파수가 한 개짜리, 그리고 뭐 a2 코사인 2x 파수가 두 개짜리, 조금 이게 조밀하게 이렇게 두 개씩 나오는 거. 뭐 물리수학 시간이 아니니까 사실은 개념 정도만 다시 remind 해드리고 그냥 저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이렇게 파수 두 개짜리, 그리고 뭐 계속 파수 세 개짜리 3x 플러스 b3 이런 식으로 계속 파수를 더해 나가면 요 계수의 값의 크기에 따라서 어떤 형태든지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패턴을 표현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배웠고 그것을 우리는 Fourier series라고 했어요.
그리고 굉장히 불연속적으로 보이는 어떤 함수조차도 우리가 Fourier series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심지어 이렇게 우리 눈에도 지금 사인, 코사인 웨이브처럼 보이는 이 함수는 몇 개 정도만 쓰면 사실은 굉장히 유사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걸 실제 모델링에 쓰기도 해요. 쓰기도 한다기보다는 사실 한동안 정구 모델의 주류를 이루었던 spectral model이라는 모델이 이 컨셉을 사용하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뭐 이제 유럽 쪽 모델이 가장 좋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정구 모델로는 아직까지는 이제 ECMWF라는 기관이 가장 좋은 모델을 가지고 있는데 그 모델이 사실 이 방법론에 기인해요. 그래서 아주 쉽게만 설명을 하면 이게 왜 중요한가 라고 생각해보면 우리가 굉장히 쉽게 이 부분을 해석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요 지금 코사인처럼 생겼으니까 코사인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게 코사인의 형태를 띠고 있다고 칩시다. 코사인 x. 치면 얘한테 Laplacian 한번 씌워볼까요? Laplacian 씌우면 Laplacian 이렇게 되면 뭐 x만의 함수니까 y 미분되는 건 큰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얘는 사실 x 얘를 x로 두 번 미분한 녀석이겠죠. 뭐가 나오죠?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나오고 마이너스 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나오죠. 그래서 마이너스 코사인 x 나와요. 이런 식으로. 원래 있던 녀석에 마이너스가 붙어 나오는 형태죠. 뭐 얘가 파수가 여러 개가 있어도 상관없어요. 예를 들어서 뭐 3x다 라고 치면 뭐가 나올까요? 미분하면 3 앞에 튀어나오고 마이너스 사인 되고 미분 한번 더 하면 다시 마이너스 코사인 되면 3 한 번 더 튀어나오죠. 그래서 9 코사인 3x 그대로 나오죠. 그래서 파가 짧음, 그러니까 파수가 많으면 얘가 더 강조되어 나오지만, 그러니까 스케일이 작다는 얘기죠. 스케일이 작으면 더 강조되어 나오긴 하지만 근본적으로 자기 자신의 이런 식으로 반대 phase의 모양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기 자신하고 똑같은 모양을 가졌는데 반대 phase가 나와요. 무슨 얘기냐? 지금 geopotential은 음의 phase를 갖는다고 칩시다. 뭐 prime이 음의 phase를 갖는다고 치면 음의 예를 들어서 코사인 phase를 갖는다고 쳐서 뭐 여기서 음의 phase를 갖는다고 치면 얘한테 Laplacian을 씌워준 이 결과물은 양의 phase를 갖는다는 거죠. 그래서 너무나 손쉽게 얘가 그냥 마이너스 이렇게 해석이 될 수가 있어요. geopotential에 요 Laplacian을 씌운 요것이 그냥 요거랑 유사하다. 물론 정확하진 않겠죠. 하지만 우리가 해석하는 수준에서의 정성적인 수준의 해석에서는 이런 식으로 그냥 요 Laplacian 기호가 음수를 하나 붙인 것과 같은 효과를 갖는다 라고 해석을 해도 충분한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복잡해 보이지만 마이너스 붙인 건 사실 우리한테 그렇게 어려운 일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런 식의 어떤 좌표축의 방향으로 두 번 미분된 형태가 사실 우리 모두 X쪽도 그렇고 Y쪽도 그렇고 사실 연직 방향으로도 이런 변수 값들을 sine wave와 cosine wave의 조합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런 컨셉에서 그냥 저 두 번 미분한 operator는 그냥 마이너스로 바꿔버릴 수가 있는 거죠. 개념적으로 설명을 할 때는. 그래서 그 관점에서 바라보면 얘가 굉장히 쉬워져요. 자, 한번 봅시다. 이게 우리가 geopotential tendency, 이게 우리가 알고 싶은 건데 앞에 X 방향으로 두 번, Y 방향으로 두 번 미분한 거 사실 요거는 거의 상수에 가까워서 X, Y 방향하고 연직 방향의 스케일을 맞춰주는 역할을 해요. 사실은. 그래서 연직 방향으로 두 번 미분한 거와 동일해요. 그렇죠? 그래서 다 좌표축 X, Y 연직 방향으로 두 번. 사실은 Z라고 생각해도 돼요. Z 방향으로 두 번 미분한 방식. 뭐냐? 결국은 얘는 마이너스 의미상 geopotential tendency라고 이제 뭐 유사하다라고 할 수는 없고 개념상 의미가 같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이 term이. 이렇게 해놓으면 뭐 너무 쉽죠, 사실은. 그렇죠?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고 equal, 자, 요건 뭐죠? Vorticity advection이죠. 마이너스까지 합쳐서. 그래서 vorticity advection이 양의 vorticity advection이 들어오면 geopotential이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낮아진다 라고 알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양의 vorticity가 저기압 지역이니까 기압이 낮아지겠죠. 양의 vorticity가 들어온다는 얘기는 저기압이 들어온다는 얘기니까 geopotential이 점점 낮아지겠죠. 그래서 요거는 그냥 vorticity advection이에요. 얘는 vorticity advection.
Vorticity의 이류. Vorticity advection. 아니, 다 쓰려니까 힘드네요. 그냥 volt advec이라고 쓸게요. Volt ADV. 그래서 vorticity advection, 양의 와도가 들어오면 geopotential이 낮아지는 거죠. 자, 그리고 요거 해석해 볼게요. 요거 되게 유사하지만 요거 온도랑 비슷한 거죠. 그렇죠? 온도의 gradient에 여기 지금 바람 벡터 내적됐죠? 마이너스까지 합쳐서 온도 이류예요. 그렇죠? 요거는 뭐 상수나 다름없으니까 신경 안 쓴다고 치고, 이게 T라고 생각을 하면 온도의 이류항이죠. 그렇죠? 지금 이걸 T라고 생각을 하면 온도의 gradient에 바람 벡터랑 내적 마이너스까지. 그렇죠? 그래서 요 vorticity 이류처럼 온도 이류, 온도 이류항인데 온도 이류항의 연직 차이 그리고 마이너스 dP는 개념적으로 pressure는 연직으로 갈수록 Z가 증가할수록 감소하니까 dP 이런 형태는 뭐와 유사하냐면 그냥 정성적으로만 따질 때는 dz하고 비슷해요. 비슷하게 해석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는 그냥 Z 방향으로 미분한 거예요. 무슨 얘기냐? 플러스 D, dz 그리고 temperature advection, temperature advection, temperature advection을 연직으로 미분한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 이게 양수가 나온다는 얘기는 양의 와도가 들어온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기압이 떨어져요. 오케이? 그거는 굉장히 합리적이죠. 그래서 저기압, 양의 와도는 사실 저기압하고 물려있는데 그게 들어오니까 양의 와도가 들어온다는 얘기는 여기 기압이 떨어진다는 얘기겠죠. 그렇죠? 자, 그리고 요건 뭐냐? Temperature advection에 연직 차이가 있으면 이제 그게 기압하고 관계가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 요거를 양수로 잡아봅시다. 양수로 잡는다는 얘기는 온도가 이렇게 따뜻한 공기가 이류되어 오는데 상층에서는 따뜻한 공기가 이류되어 오고 하층으로는 차가운 공기가 이류되어 오면 이 이류되는 값의 연직 방향의 차이가 양수가 되겠죠. 그렇죠? 이거 빼기 이거니까 위로 갈수록 온도 이류가 값이 증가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위쪽에 뜨거운 공기가 들어오고 아래쪽에 찬 공기가 들어오면 그 지역, 그 가운데 지역이겠죠. 가운데 지역에, 요 가운데 지역에는 geopotential이 낮은 겁니다. 자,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뜨거운 공기는 두껍죠. 웜. 그렇죠? 하지만 차가운 공기는 두께가 얇아요. 뭐 요거는 너무 잘 알고 있죠, 여러분들이. 그렇죠? 뭐 부피 팽창에 의해서 뜨거운 공기는 두껍고 당연히 차가운 공기는 얇겠죠. 예를 들어서 이게 500헥토파스칼이라고 치면, 그리고 우리가 이 지역에 있다라고 치면 얘네가 이렇게 들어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요 두꺼운 면이 이쪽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는 차가운 게 내려앉는 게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 지역에 500 geopotential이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녀석을 우리는 differential, 이걸 differential이라고 불러서 연직 방향으로 차분이 있다. 그래서 differential temperature advection, 차등 온도 이류라고 불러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는 보통 이제 말로 설명할 때는 differential E N T I A L, 뭐 책 읽어보시면 나올 거고, 그래서 한글로 한번 적어드리면 와도 이류, 그리고 얘는 차등 등 온도 이류가 결국은 geopotential tendency, 지위 경향 향에 영향을 준다. 근데 이제 지위 경향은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서 앞에 요 마이너스 덕분에 요게 증가한다는 얘기는 저기압이 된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양의 와도 이류가 있거나 양의 차등 온도 이류가 있으면 이제 그 지역의 기압이 이제 떨어진다. 혹은 기압골이 깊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겠죠? 자, 근데 보통은 이제 와도 이류는 500헥토파스칼의 와도 이류가 굉장히 큰 편이어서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되는데, 차등 온도 이류는 여러 가지 조합이 가능해요. 왜냐면 온도 이류가 연직으로 변하기만 하면 되잖아요. 연직으로 증가하기만 하면 이제 기압이 떨어지게 되는 거니까 뭐 이런 여러 가지 솔루션이 존재하겠죠. 차등 온도 이류가 있으려면 온도 이류가 예를 들어서 크기로 나타내 봅시다. 온도 이류가 여기는 이제 뭐 이런 식으로 warm advection 이렇게 쓸게요. Warm advection이 작고 더 크고 더 크고 이래도 연직 방향으로 warm advection이 커지는 거죠. 아니면 이럴 수 있어요. Cold advection이 있고 위에는 적당한 warm advection이 있는 거죠. 이래도 연직 방향으로 warm advection이 커지죠. 그렇죠? 그리고 뭐 이럴 수도 있겠죠. Warm advection이 작고 아래쪽에 겁내 큰 cold advection이 있어요. 뭐 이래도 뭐 여기도 좀 그런 식으로 씁시다. 예를 들어서 warm advection이 세게 있고 warm advection이 작은 게 있고, 이거 전부 다 dz 해보면 요 값이 요거의 연직 차이 구해보면 전부 다 양수로 나오죠. 그래서 요 케이스 모두 다 양수를 줄 수가 있어요. 전부 다 지위를 떨어뜨리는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일기도에서 많이 보게 되는 현상은 요거예요. 왜냐하면 상층풍은 사실 바람장 자체가 거의 지균풍에 가까워서 지균풍은 온도 이류를 거의 만들어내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봤듯이 뭐 등압선이긴 하지만 이제 등지면이긴 하지만 바람장이 이거 온도도 사실 이거랑 분포가 비슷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바람장이 그 이제 등고선을 뚫질 않아요. 뚫어야 여기 있는 차가운 걸 일로 따뜻한 데로 가져올 건데 그러지 않기 때문에 상층은 사실은 이러한 특성이 매우 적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이고, 이것도 왜 안 움직이냐? 잠시만요. 이거 좀만 기다립시다. 가끔 이러는데. 반면에 이제 하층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 하층은 바람장이 온도선을 뚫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온도 이류가 주로 이제 하층에 많이 있고 대부분 저기압이 발달할 때 그 기압골 아래쪽으로 이렇게 기압골 이렇게 막 발달하고 있을 때 기압골 아래쪽으로 cold advection이 들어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Cold advection이. 그래서 이제 하층 surface 근처에는 cold advection이 막 들어오고 있고 이제 위에는 별게 없는 거죠. 한 500, 뭐 그 위에만 300 이런 데는 temperature advection이 별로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요 cold advection 덕분에 여기는 뭐 조금 cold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warm advection이 있을 수도 있지만 차이가 별로 없고, 그래서 결국은 요 케이스 때문에 기압골이 깊어지는 케이스가 대부분이에요. 그게 이제 나중에 우리가 저기압의 성장 과정을 좀 다루게 될 건데 이제 거기서 이런 얘기들을 조금 할 거예요. 저기압이 사실 자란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이런 과정이 상층 기압골을 깊어지게 해가지고 자라게 돼요. 그래서 뭐 이런 과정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근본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요 개념이 요 지위 경향 방정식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물론 반대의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이럴 수 있겠죠. 상층에 뭐 이런 경우는 사실 드물긴 하지만 상층에 cold advection이 있고 상층에 cold advection이 있고 하층에 warm advection이 있어서 그러면 요게 음수가 되겠죠. 음수가 된다는 얘기는 지위가 요 음수랑 빠져서 지위가 증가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 경우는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상층에는 얇은 공기가 들어오는 거고, 예를 들어서 cold하다는 얘기는 이런 식으로 같은 등압면 사이, 뭐 그래서 250, 500, 예를 들어서 700이 있다고 칩시다. 750이 있다고 칩시다. 250씩 변한다고 쳐요. 같은 양의 공기가 들어있어도 차가운 공기는 두께가 얇잖아요. 이런 식으로 들어올 거고, 이제 따뜻한 공기는 두께가 두꺼우니까 뭐 이런 식으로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게 이류되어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류되어 들어온 지역에 요 기압능이 슬슬슬슬 들어오는 거와 동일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뭐 반대의 경우도 이런 식으로 충분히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개념적으로 잘 이해를 하시면 나중에 이제 좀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저기압 발달 과정에 이제 이런 부분들을 활용하게 될 거니까 여러분들이 요거를 좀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와도 이류와 차동 온도 이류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 역할 정도. 자, 뭐 요 정도만 수업은 하도록 하고, 이제 Joffne tendency equation은 이런 의미를 갖는다 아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제 설명만으로는 조금 부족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약간 중요한 핵심적인 부분 그리고 방정식 유도가 책에는 이렇게 친절하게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채워드리려고 이 부분을 열심히 설명을 하는 거고 이제 여러 가지 예제들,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한 내용은 책에 이렇게 설명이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꼭 제 설명만 듣고 뭔가를 해결하려고 하시지 말고 제가 말씀드린 그 예보관 훈련서나 혹은 홀튼 책을 이제 한번 읽어보시기를 꼭 권해드려요. 그래야만 제대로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 정도까지만 하는 걸로 할게요.